콩국수 먹으러 가실래요?
아, 그래. 면천 하면 콩국수지.
면천은 당진의 경주입니다. 또한 시간여행자들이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면천읍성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근대 유물까지 두루두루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요즘에 트렌디한 뉴트로 여행 거리가 면천 안에 책방, 미술관, 그 다음에 예쁜 소품 가게 등이 있어서 젊으신 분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하죠. 면천읍성을 돌려보시려면은 면천읍성 남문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남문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장청이 나오고 책방이 나옵니다. 상해가 있고 천백 년 된 은행나무도 있고 요즘에 완공한 조종관이라는 객사가 있습니다. 군자정을 지나 미술관과 연암 박지원 선생께서 만든 골정지라는 연꽃이 예쁜 저수지가 있습니다.
아, 여기 책방이 있네요.
아, 예. 자전거 포에 하다가 얼마 전에 책방으로 오픈을 했어요. 혹시 어떤 책 좋아하시려나요?
저는 학창 시절부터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을 좋아했어요.
아, 예.
매월 셋째 주 토요일에 면천 문화마을 장터라는 벼룩시장이 우리 미술관 앞마당에서 열립니다. 그때 오시면은 면천 농산물도 사실 수 있고 옛스러운 물건도 사실 수 있습니다. 또한 미술관 옆에 보시면은 리틀 포레스트라는 작은 숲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시집도 읽어보시는 그런 느낌을 한번 가지시기 바랍니다. 면천 문화마을 협동조합에서는 면천읍성 한바퀴라는 책자와 면천 마을 지도를 만들어 가지고 한복을 입고 스탬프 투어를 하게 준비해 놨습니다. 스탬프 투어를 마치면 기념품도 드립니다. 다 같이 우리 뉴트로 여행거리 면천읍성을 많이들 찾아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진시에서 고충민원 조정관 제도를 운영합니다. 행정기관의 위법행위나 부당한 처분과 같은 고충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운영되고 있는데요. 도움을 받고자 하는 시민은 고충민원 조정관을 통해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도움이 필요한 당진 여성을 위한 홈케어 서비스 애니맘을 지원합니다. 애니맘 서비스는 살림과 돌봄 노동, 그리고 일 인 가구와 육아 가정 같은 곳에 현장 지원하는데요. 도움이 필요한 당진 여성은 카카오톡 또는 전화 문의 후 지원받아보세요. 당진시에서 팔월 삼십일일까지 동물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반려 목적으로 기르는 이 개월령 이상의 개는 의무 등록해야 되는데요. 등록하지 않거나 정보 변경 사항을 변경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가 부과되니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 구직자를 대상으로 자격증 취득비를 지원합니다. 취업을 위한 자격증 취득 비용이나 강의 수강비, 시험 응시료를 지원해 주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 청년타운 나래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문인협회 당진지부에서 제십삼 회 당진시 청소년 문학상 공모를 진행합니다. 문학을 사랑하는 당진 청소년이라면 시 또는 산문 부문의 작품을 공모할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시 홈페이지 소식 행사 안내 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